귀납적 추론법으로 들어가 보자. 왜냐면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이걸 봤거든? 미드 주세 많이 많함. 근데 얘가 퀸으로 똥 싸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열심히 이제 열심히, 그죠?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전판 워윅이죠? 이 판 질 수 없습니다. 얘 워윅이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풀 쓸 거거든요. 레드 묻혀줍시다. 레드 묻혀줍시다. 이렇게 좋습니다. 이거는 Q 써주고요. 끌어옵시다. 그 다음에 이 스킬 왔거든요. 어때 얘들아?
하지.
퀸 제발 죽어라. 제 멘탈 나간다. 어떻게든 나이 써가지고 이기고 싶겠지만, <laughs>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아주 훌륭해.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
좀 출출한데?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고 싶네. 그지? 이거 아이스크림 비싼 거 알죠? Excellent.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어? 애니비아 뭐해? 애니비아 뭐해? 뭐해? 친구야, 친구. 아, 뭐야, 친구야, 뭐해? 방금, 뭐지? 내 스킬 잘 박아줬는데, 애니비아 뭐 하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애니비아가 아까 좀 잤어. 왜 잤는지 모르겠네, 거기를. 할 수 있을까, 친구야? 일단 나도 젤리가 있긴 하거든? 아! 아니, 애니비아 깜짝 놀랐잖아, 친구야. 어? 씨야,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미드에서 뭘 카톡을 하고 있었나봐.
<laughs> 할만한가?
그렇죠? 아, 이건 무조건 다이브였어요. 쟤는 지금 싸우고 있어. 왜냐면 제라스가 왜 가만히 있을까? 아마 제라스 아이디를 우리가 추정을 해보면 이 귀납적 추론법으로 들어가 보자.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왜냐면 제가 아까 대기실에서 이걸 봤거든? 미드 주세 많이 많함. 근데 얘가 퀸으로 똥 싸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열심히 이제 열심히, 그죠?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또 이제 퀸은 또 bottom 발리고 있다고 뭐라 하고, 또 퀸은 발리고 있으니까 또 제라스가 뭐라고 하고, 그죠? 아마 그렇지 않을까. 아, 좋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가 말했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나만 고통받을 수 없지. 너네도 고통 받아봐야지. <laughs> 아, 이거 못 잡을까, 아무것도? 으아, 이거 아무것도 못 잡는 건 너무 아쉬운데? 좋습니다. 아, 이거는 가줍시다. 물고 집에 가려고 하네. 킬 주고요. 아, 이거는 킬 줍시다. 이거는 뺄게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주님. 다 좋은데, 왜 누누한테 점프하신 거지? 다 좋은데 왜 누누한테 점프하신 거지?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아니, 눈을 끊어봅시다. 눈은 잡아, 눈은 잡아줘야지. 그치, 내가 이렇게 들고 잘해주는데. 여기! 아, 그냥 쏴, 그냥. 써버려! 써버려, 확실하게 잡아. 이거 눈으로 왔네. 뒷 붙어주고요. 이거 끊어주고요. 아, 좋죠? 왜냐면, 한 방이 남았는데, 이런 거 이제, 좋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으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이 판은 어뷰가 한 명도 없었죠. 한 명 있었으면 지는 게임입니다, 또.
흔들리지 말아요.
아주 아름답죠. 끌고! 그지! 그거지! 그거지! 아깝습니다. 아! 제가 아주 잘 물었죠, 야무지게. 아, 노틸도 Q를 아끼고 있는 게 보였어요. 카르마 잡고 Q 다들 날리려고? 이러면 이거는 확실히 잡읍시다, 그냥. 아, 이건 확실히 잡는 게 맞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이고, 이게 안 닿았네. 이거 가봅시다. 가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아! <laughs> 춤춰주고요. <laughs> 하긴 한데요. 들어올 때, 이때 한번 들어가. 안쪽으로 밀어봅시다. 아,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리가 너무, 너무 아니란데, 친구야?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잡아버려, 이 새끼들, 진짜. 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이거는. 이건 궁 아낄게요. 어? 확실하게 잡아봅시다.
흔들리지 말아요.
괜찮습니다. 저는 어차피 안 죽어요, 들어가도.
집중하세요.
이거 렉사이 잡으면 되죠? 이렇게? 오케이, 좋아. 이거 문도까지 잡으면 제 베스트에 문도까지 잡으면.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거 잡아보자. 뒷라인 잡아보자! 잡아봐! 잡아봐! 조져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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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조져버려! <laughs> 아, 이건 아쉽다. 살려줘, 살려줘! 아, 이거는 반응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 솔직히 안 죽고 제가 풀딜하면 죽을 줄 알았는데, 아, 내가 방금 이니시 너무 잘 나가서 신났네.
조심해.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아니, 이걸 어떻게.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일단은 제가 한 턴 벌었고요.
적을
일단 이렇게 먹어주고요. 일단 이득은 다 챙겨봅시다. 선생님, 선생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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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선생님, 아, 나, 그래, 좋아. 너무 센데, 선생님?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야, 근데, 이거 그냥 궁 떠줍시다. 아이, 너무 좋죠, 이러면? 이건 들어갑시다. 아, 아우 소리 너무 센데? 바람직합니다. 뭐야, 이거. 뭐에 끊긴 거야? 매혹에 끊겼구나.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일단, 제가 뭐야. 먼저 들어갔거든요, 입력이? 네, 카이사를 먼저 물어놔가지고, 얘는 딜이 없어. 계속 들어갑시다. 계속 들어갑시다. 끌어줍시다!
흔들리지
혼내줍시다! 이거는 게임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게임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아, 진짜 이거는 이 정도까지도 괜찮아요. 전 팀운이 좋다고 봅니다. 이것도 제 기준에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팀운이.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아이고, 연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쉽네. 잘 잡았네. 이러면 괜찮습니다.
아이, 주시지.
바루스가 먹어주고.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일단 따봉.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짜릿해! 아, 이건 날 주는구나, 바루스가. 아, 기특한 녀석. 이러면 일라오이가 타코야키 이제 좀 맛있게 팔겠지? 레시피를 재정비하고 팔겠지? bottom이 좋으니까 이제 그 벤치마킹 해가지고, 아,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캐리할 수 있을 거야. 이러면서 이제 잘해주겠지? 타코야키 보여줄 거야. 우리 타코야키 너무 욕하지 맙시다. 타코야키는 원래 굽는데 시간을 오래 걸리는 친구야, 저 친구는. 그죠? 뚝딱뚝딱 구워지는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임마! 우리 타코야키 괴롭히지 마, 임마. 이거 라인 잡아주고요. 힘내라고 잡아줍시다. 이걸 이렇게 한다고? 어? 야무진데? 그걸 날 이니시를 걸고 한다고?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안 버텨지는구나, 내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오, 두 명이 온다고? 나 너무 기분이 좋은데, 이러면? 지금 누가 지금 오고 있죠?
적을 처치.
아, 좋죠. 이러면 연기까지 해주고, 툭툭 쳐주고, 와, 어벤져스네. 어벤져스가 여기, 어벤져스네. 아주 그냥 이 친구들 내가 열심히 하니까 나 살려고, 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뭐야. 역시 타코야키죠. 제가 말했죠? 타코야키 이제 몸값 불려고.
더블 킬.
어이, 뭐야, 이거. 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타코야키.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너무 깔끔하네요. 너무 깔끔했네. 이거 더할 나위 없네. 72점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72점까지. 아닙니다. <laughs> 아이, 건승, 건승. 아유, 기분이 좋네. 그래, 저랑 두 번 만나셨는데, 이어가지고.